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.
아버지 생일 축하드립니다.
아이고야, 아버지 이제 앞에다 다 진열해 놓네. 아이고,
아버님
접수 창구다. 접수, 접수.
축하드립니다.
접수다, 접수다. 우와.
아, 어머님도.
접수해야 된 접수. 저 동네도 접수시켜.
서운하잖아요.
그래, 저 동네도 접수를 시켜라.
주영이가 갖고 왔어요. 이거는 주영이가.
주영이가 샀습니다.
아니, 나는 안 줘도 되네. 아버지만 드리지.
아버님 드리면 어머님 서운하시잖아요. 서운하시니까.
요새는 다 따로따로 드려야 돼. 따로따로. 자.
같이 받고.
주영이가 사왔대요.
이제 떡 먹으면 된다.
떡 먹으면 됩니다. 그냥 우 몰려들어서 자기가 하나씩 드세요. 상이 멀리 있어서.
접수 끝났습니까? 아버지? 예? 아버지 이제
이거 한 개 먹어야 된다.
예.
시원한 거 먹어요.